아, 이제 어, 이 차, 어, 어제에 이어서 이 차, 이 차도 한 낚시 한번 가보겠습니다.
하려면 들어와서 다시 해야지.
자, 각오 한마디.
음, 나는 재미없을 것 같아요. 나는 혼자 놀아야 돼서 혼자 갑오징어 한 마리 잡아보겠습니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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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이팅.
화이팅!
철수 한마디.
아, 저 많이 잡도록 하겠습니다.
아,
고개는 못 들겠습니다. 지금 얼굴이 상태가 안 좋습니다.
아, 네. 아, 자, 또, 아, 와, 다시 섬에 가고 있습니다. 자,
오른통 쌌어. 어, 위로 위로 올려. 약간 이쪽으로. 어, 어. 아, 네가 알아서 해. 됐다, 됐다. 어. 됐나?
음.
이게 꾸기지 뭐 숨쉬기 힘들다. 숨 잘 쉬시나? 어, 맞아. 잘 들어와 있다.
아, 이 내가 할 게 많은데, 이 보니까 보조를 많이 해줘야 되겠는데, 낚시가 되겠다, 나가.
됐나? 일단 내부터 한다.
응. 우, 우. 동수 들어갈 거야. 카메라는 니 들고 들어가 바로 갈 거야, 아니면 동수 한 마, 말이 되나? 안 되겠네.
아, 오늘 왜 내가 낚시 못하는지, 물고기가 있, 없어서 못하는 건지, 어, 있어도 못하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오늘 물속에 들어가서
선생아, 선생아, 돌 하나 더 내라 필요 안 되겠다 보니까 니 돌이 그좀.
확인해 보. 좀 이따가.
어, 어, 어,
응.
어,
어, 이거.
어.
어, 하나 또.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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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 하나. 예?
근정이 형, 내 세로로 찍어줘라. 어? 근정이 내 세로로 찍어줘라. 아, 너무 재밌다. 오늘 어 다이빙 다이빙도 하고 오늘 좋았습니다. 근데 물고기는 역시나 없어서 이때까지 못 잡은 거네요. 한마디 하시죠.
오늘 재미없어.
자, 우리 선장님.
아, 좋습니다. 좋고요. 동생 잘하네요. 역시 프리다이빙에 일가견이 있습니다. <laughs>
아, 아, 맞습니다. 아, 이제 햇빛이 좀 비쳐서 진짜 너무 좋습니다. 지금 가고 있는데 너무 좋아요.
다음 일과는 어떻게 하면 되겠노?
어?
어떻게?
들어가야지.
들어가서 물어?
너무 가까운 데 가야지, 그러면.
일단 들어. 저쪽에 보면 저쪽 밑에.
어, 사량도에 잠깐 왔습니다. 사량도에 잠깐 쉬다가 트레킹하러 왔습니다. 아, 트레킹.
세팅은 없습니다. 뭐 사람을 세팅해야 됩니다.
아,
지금 상태가 안 좋은 사람들은 그 동수 근정아, 여기 밑에도 고기 바글바글하네. 고기 요새 많은 시즌이 뭐 이래 봐라 밑에. 음, 때 때로 확 붙어다. 야, 그림 봐봐. 야,
다,
야, 좋다. 봐라, 사람들 낚시하는 모습하고 뭔가 평온하지 않나?
다.
응?
맞아요.
평온한 느낌.
평온하네.
응, 그 일상의 그 바쁜 뭐 충
네, 짠.
누구도 터치하지 않는
어, 암수 만남.
짠.
자유로운 그거
짠.
우리 떠나요 이러면서 <laughs> 사랑도 <laughs> 너무 파랗다.
떠나요. 둘이서. 어, 오늘 너무 좋다.
아니, 저 벌써 봐봐. 하늘 파란 게 너무 제파랗지 않나?
어.
뭔가 좀 무섭은데.
응?
자, 보여줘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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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탁 탁 탁 탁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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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라. 이렇게 딱 하면 이리 넘어간다. 저하고 봐라. 아니, 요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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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스냅으로 요 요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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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에서 깔짝 지 혼자서 안 들린 상태에서 깔짝깔짝 요리 그래 한 번씩 이리 이리.
잡아.
어,
어?
내 끼다 이거. 야, 씨, 또 올라왔다.
어?
바로 바로 올라온다 이거.
어?
내 끼다, 내 거.
어?
와, 이 릴 좋네.
우와.
내 거면 좋다. 야, 시끄럽지. 니가 하면 되지. 이거 뭐 하필 내한테 또 떼서 걸리나.
<laughs> 우와.
껍데기 일급.
아.
야, 동수 니까 아이가 이거.
어?
추가 이거 왜 위로 올라와 있노?
아, 그 문의 노리 다 노리고 있다, 지금.
아니, 아니, 안 돼, 안 돼. 그럼, 아니, 그, 그러면.
갑오징어 노리. 아니, 나도 안 돼.
아이, 씨, 밑에, 밑에, 밑에 하나 더 달아라, 그래.
다 해. 다 해. 안 돼.
아이, 다. 아, 드디어.
드디어 굴.
드디어.
야, 드디어. <laughs> 자, 이제 똥수.
우.
자, 똥수야.
아.
<coughs> 동생. 너무 배쪽에 붙이지 말고. 에이! 껍데기.
아, 진짜 나 이번에 진짜 좋아한다, 또.
동생, 잠시만 내가 해보자. 아.
채소 잡으면 진짜 인정.
인정.
엄마 문어 맞다고 했잖아요.
모양은 그래서 내가 딱 문어였는데.
아니, 그 왜, 왜, 그래야? 그래야. 맨날 굴.
맨날 그래야.
이상하네.
어떻게 생각하세요?
그 아무리 해도 뭐 액션에 문제가 있지 않나 싶습니다. 야, 백, 백. 동생 백.
예.
동생.
우와.
아, 실력 차이가 난단 말이야, 뭐.
우와. 또, 또.
껍데기, 껍데기, 껍데기! 아, 껍데기.
오!
껍데기네.
아, 나 껍데기인 줄 알았다, 나는.
아니, 와, 키로급이었어.
뭔 키로급이라. 와, 빨리, 빨리, 빨리.
아.
아,
없는 거네, 여기.
없는 게 아니고, 니가 이거, 야, 동생, 그 정방향. 와, 완전 키로급 무게였는데. 와.
내게 원래 좀 그 속임수가 좀 많아.
아니, 이게, 니 바늘에 뭐 문제 있는 거 아이가, 이거?
뭔 반들의 문제야.
이렇게 걸릴 리가 없는데.
나 똑같네, 수준이.
껍데기를 내기.
야, 건정서 정방향.
전방향.
아. <coughs> 빨리 그 건정서, 아, 야, 정방향, 정방향, 이 자식아. 자식 정방향 몰라.
어.
와, 완전 오늘.
진짜 맞아?
껍데기 뭐 걸린다면 이거 애기가 문제다, 이거는.
진짜야?
뭐고? 아니, 그, 아니, 또. 이쪽, 오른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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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쪽은 걸린다. 에이, 껍데기. 오늘 껍데기, 이거 오늘. 동생, 니가 쳐서라, 빨리. 이거, 저, 저, 붙는다. 에이, 빠졌다, 이거. 에이.
없잖아.
아니잖아.
빠졌어, 빠졌어.
어. 뭘 빠졌어.
나는, 나는 뭐,
뭔 좀 아니, 아니, 아니.
어, 소리가 안 들려.
어이, 뭐 다 찍어지, 너. <laughs> 동생이 다 부수니까.
자, 이제 이걸로 이제 오후, 오후 낚시까지 끝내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복귀.